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예, 오늘 저녁에 이제 함께 나누고 싶은 말씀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삶에 대해서 이렇게 예, 나누곤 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삶, 하나님 사랑하는 삶이 무엇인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천이십삼 년 새해를 맞이하면서 저희들이 올 한 해 하나님을 사랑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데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삶인가, 이게 우리에게 중요한 말씀인데, 먼저 하나님 말씀 신명기 육 장 오 절에 나오는 말씀 보겠습니다. 신명기 육 장 오 절 찾으셨으면 함께 육 장 오 절을 읽겠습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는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주님께서 말씀하신 이 말씀은 여기 나오는 말씀처럼 너는 마음을 다하고 마음을 다하고 마음을 반만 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다 한다. 어떻게 보면 백 퍼센트죠. 마음을 다하고 또 성품을 다하고, 사람에게는 이 성품이 다 있는데 온 이 성품을 다해서 또 힘을 다하고 힘도 백 퍼센트 다해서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얼마나 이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해 보면은 하나님을 우리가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사랑해야 되는 이유가 많이 있잖아요. 왜냐하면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셨습니다. 하나님은 창조주시고 우리는 그분의 피조물이고, 또 하나님으로부터 우리가 죄로 말미암아 버림을 받고 영원한 이 지옥 형벌을 갈 수밖에 없는 이런 그 마귀의 자녀였었는데, 이 죄 문제를 하나님께서 우리 사랑하셔서 자기 아들 예수님을 이 세상에 보내주셨고, 또 그 예수님께서 우리들의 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갈보리 십자가 위에서 돌아가신, 피 흘려 돌아가신 우리 주님을 기억할 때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 사랑하는 것이 첫째 되는 것이잖아요. 우리 이 땅에 사랑할 만한 것들이 가치 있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녀들도 있고 또 아름다운 가정의 식구들도 있고 또 친구들도 있고 다 여럿이 있지만 우리가 온 마음과 힘과 뜻을 다해서 사랑할 수 있는 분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는 거예요. 그분이 나의 모든 것이 되시는 분입니다. 그렇잖아요. 그래요? 아멘인가요? 네, 아멘이죠. 하나님은 정말 우리를 백 퍼센트 사랑하셨잖아요. 하나님 우리를 뭐 반만 사랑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자기 아들까지 우리를 위해서 주셨어요. 아들까지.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죽음에 내어주셨잖아요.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하늘과 땅을 창조하시고 그 다음에 우주와 그 가운데 있는 모든 것들을 우리를 위해서 만드셨고 우리를 위해서 공기도 주시고 우리를 위해서 또 햇볕도 주시고 또 우리를 위해서 또 물도 주시고 우리를 위해서 많은 이 동물과 또 생물과 이런 그 많은 이 채소들도 주신 분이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지금 오늘날 우리가 이렇게 살 수 있도록 하신 것도 하나님의 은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금까지 도우시기 때문에 우리가 살고 있는데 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저나 여러분이 살아가면서 해야 되는 필요한 것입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보면은 태초에 하나님이 이렇게 나오잖아요. 태초에 가장 먼저 나오는 것이 하나님이 나와요. 태초에 하나님이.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해야 되는 이유는 태초에 하나님이 제일 먼저 나왔어요. 하나님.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 천지를 창조하기 이전에 누가 있었느냐? 하나님이 있었어요. 그 이 태초에 그 이전에도 하나님이 있었고 이 하늘과 땅을 창조하기 전에도 하나님이 계셨고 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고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들이 여기 나오는 말씀을 보면서 마음을 다하고 또 성품을 다하고 뜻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럼 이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오늘 네 가지를 말씀을 드리기 원하는데 첫 번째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무엇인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그분의 말씀을 들어야 그분을 사랑할 수 있잖아요.
그분이 뭘 원하시는지, 어떻게 하기를 원하시는지 그분의 음성을 먼저 듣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첫 번째 단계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 말씀을 제가 신명기 육 장 사 절에 나오는 말씀을 통해서 함께 보기 원합니다. 육 장 사 절에 보면 이스라엘아 들으라. 여기 보면은 들으라고 그러잖아요. 들으라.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하나인 여호와시니. 이스라엘아 들으라 하면서 바로 오늘날 우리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우리 성도들 한 분 한 분에게 먼저 너희들이 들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아, 요새는 이제 에스엔에스가 많이 발전이 돼가지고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스마트폰을 보면은 볼 것들이 많이 있잖아요. 카톡도 보고 또 페이스북도 보고 또 밴드도 보고 또 유튜브도 보고 또 뭐 네이버 뭐 검색해서 뉴스도 보고 볼 것이 많고 들을 게 많이 있어요. 그래 가만히 있어도 막 이렇게 들려옵니다. 예. 뭐 신문에도 보면 또 뉴스에도 보고 여러 가지 그냥 가만히 있는데도 보면 어디 불났다 막 들려요. 누가 죽었다. 어? 이런 얘기 들립니다. 러시아 군인이 뭐 사백 명이 우크라이나 포탄에 맞아서 죽었다. 뭐 이렇게 가만히 있어도 막 들리는 거 많아요. 근데 우리가 먼저 들어야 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신명기 육 장 사 절에 나오는 말씀처럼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하나인 여호와시니. 우리가 먼저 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실 때 이분 하나 만드, 이분 하나 이렇게 하나님이 만드셨는데 귀는 두 개를 만들었잖아요. 귀를 두 개. 그러면 뭐냐? 말하는 것보다는 많이 들어야 된다 이거죠. 그럼 누구 말씀을 들으라고 이렇게 귀를 두 개를 만들었냐? 오른쪽 귀, 왼쪽 귀. 하나님 말씀을 들으라고 만든 거죠. 우리 하나님 말씀을 듣기 위해서 각자가 이제 하나님 말씀을 집에서도 들을 수 있고, 이른 아침에 들을 수 있고, 또 교회 나와서 말씀을 들을 수 있고, 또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뭐 녹음기를 통해서나 또 씨디를 통해서나 여러 가지 말씀을 들을 수 있습니다. 늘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이 들음에서 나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많이 듣는 사람은요, 믿음이 좋아지는 거예요. 믿음은 내 안에서 이렇게 생기는 게 아니라 바깥에서 믿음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 말씀을 많이 들어야 믿음이 생기는 겁니다. 하나님을 사랑해야 되는지.
근데 우리가 듣는 것이 하나님 말씀을 많이 듣지 아니하면 다른 것을 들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 말씀을 들어야지 마음에 허전하지 않고 만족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가깝게 하고 늘 시간 난 말씀을 듣고, 저는 운전하게 되면은 아주 말씀을 꼭 틀어놓고 다녀요. 말씀을 운전을 많이 하는데 운전하는 시간이 아깝잖아요. 그래서 무엇인가를 들어야 되는데 꼭 말씀을 들으면서 운전을 장거리든 단거리든 말씀을 들으면서 가게 되는데, 말씀을 듣지 아니하면 어느샌가 우리들의 마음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데서 멀리 떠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첫 번째 동사가 뭐냐면 하나님 말씀을 듣는 것에서부터 하나님을 사랑하는 삶을 살 수 있다고 하는 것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을 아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이다. 신명기 칠 장 구 절을 보면은 한 장 넘기셔서 그런즉 너는 알라. 그 알라라는 그 글자에다가 밑에 줄을 거놓으시면 좋을 거예요. 너는 알라. 그래요. 알라라는 데다 이렇게 줄을 동그라미 쳐놓으세요. 오직 네 하나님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라. 그를 사랑하고 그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그 언약을 이행하시며 인애를 베푸시되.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뭘 알아야 되느냐? 네 하나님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다. 아까 사회자님께서 신실한 거에 대해서 믿을 만하신, 정말 하나님은 믿을 만하시고 또 정직하시고 공평하신 그분을 우리가 믿어야 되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신 것을 믿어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을 하나님을 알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하나님은 네 하나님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라. 그를 사랑하고 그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그 언약을 이행하시며 인애를 베푸시되. 하나님을 하나님이 이렇게 좋은 분이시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그 은혜를 천대까지 베풀어 주신다고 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다고 할 것 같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하나님의 그 사랑과 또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그 자비와 하나님의 용서하심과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이 사실을 우리가 알게 될 때에 우리는 하나님을 더 사랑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추운 겨울에도 교회 나와서 하나님 말씀을 듣고 교제하는 것은 하나님을 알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을 들었고 이제 하나님을 우리가 알기 때문에 우리가 교회를 나오는 거잖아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요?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는 분이시잖아요. 성경에 보면은 <clears throat> 잃어버린 양을 볼 수 있는데 그 잃어버린 양 비유를 보면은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말씀을 들으러 가까이 나오니, 그런 말씀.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예수님 말씀을 들으러 가까이 나왔어요. 가까이 나오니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예수를 원망하여 가로되, 아니 하나님을 잘 믿는다고 하는 바리새인, 정통파잖아요. 또 서기관들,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사람들이고 가르치는 사람들이고 지도자에 있는 사람들인데 말씀을 들으러 가까이 나오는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예수님께 말씀을 들으러 나오는데 예수님을 향해서 원망하고 있습니다. 원망하여 가로되 저희가 죄인을 영접하고 또 죄인과 함께 음식을 먹는다 하는도다. 두 가지 때문에 예수님을 원망했어요. 첫 번째는 죄인을 영접한 거. 두 번째는 뭐예요? 그 죄인들하고 같이 식사를 했는데 이 두 가지를 가지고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원망을 했습니다. 이게 예수님이 원망 받을 만한 일인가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 죄인을 구원하기 위해서 오신 것이고 죄인의 친구이기 때문에 같이 식사를 하는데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예수님을 원망을 했다고 하는 겁니다. 아주 잘못한 거죠. 예수님은 원망받을 만한 그런 분이 아니시잖아요. 그분은 창조주시고 또 온 세상의 구주가 되시고 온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던 그분이신데 죄인을 영접하고 죄인과 같이 음식을 먹는다고 하면서 그것 때문에 예수님을 원망하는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 서기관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랬을 때 예수님이 이런 비유를 했습니다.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백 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한 마리의 양을 잃어버리면 그 목자가 아흔아홉 마리를 들에 두고 잃은 양 한 마리를 이제 찾아다니도록 찾도록 찾지 않느냐. 찾은 즉 어깨에 메고 어깨에 즐거워서 이제 그 우리의 그 어린 양을 보호하고 잃어버린 한 마리의 양을 찾았을 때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 없는 의인 아흔아홉보다 그 잃어버린 한 마리의 양을 더 기뻐한다고 하면서 주님이 말씀하셨어요.
제가 여기서 질문을 한번 할게요. 여기 백 마리, 백 마리 양이 있는데 잃어버린 양은 몇 마리인가요? 그 백 마리 양 가운데 몇 마리가 잃어버렸어요? 우리 이진자매 한 마리, 한 마리 잃어버렸다고요. 저 뒤에 우리 찬영이 몇 마리 양 잃어버렸어요? 한 마리. 저 주성 형제니 한 마리 양 잃어버렸다. 그 다음에 우리 여기, 어, 우리 윤 형제 한 마리 잃어버렸어요. 자, 그럼 제가, 제가 이제 해석을 잘 해드릴 테니까 잘 들어봐요. 여러분이 이 해석한 거하고 내가 깨닫는 거하고 뭐가 다른가? 어, 저는 <clears throat> 몇 마리 잃어버렸냐면은 백 마리 다 잃어버렸어요. 백 마리. 백 마리 다 잃어버린 양이다. 근데 거기에 대해서 이제 이유를 알아야지 다 이해가 될 것 같은데, 자, 한 마리는 이제 자기가 죄인이라는 거, 세리라고 하는 거, 자기가 죄인이라는 것을 아는, 죄인이라는 사실을 아는 죄인이야. 그래서 한 마리 잃어버렸어요. 그죠? 자기는 죄인이라는 사실을 알아요. 그죠? 세리고 죄인이잖아요. 그러니까 자기 잃어버린 한 마리의 어린 양입니다. 그럼 아흔아홉 마리는 누구냐? 아흔아홉 마리는 자기가 죄인인데도 죄인인 것을 알지 못하는 죄인. 아, 더 큰 죄인이야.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원망하는 사람, 하나님을 저주하는 사람, 예수님을 판단했던 사람, 바리새인들이었고 서기관들이었습니다. 그 사람들이 구십구 명이 있었어요. 그럼 구십구 명이 나쁜 사람이요? 한 명이 나쁜 사람이요? 예수님을 원망했던 사람이 더 나쁜 사람들이에요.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서기관 더 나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보면은 잃어버린 양은 몇 마리가 잃어버렸냐면은 백 마리 다 잃어버린 거예요. 예수님이 딱 한 마리 잃어버렸다고 그러지 않았어요. 아흔아홉 마리는 어디 있냐면 들판에 있어요. 들판. 예. 한겨울에 들판에 있던 어린 양은 다 잃어버린 거예요. 거기 누가 없냐? 목자가 없어요. 목자가 없어요. 목자 어디 갔어요? 목자는요, 그 한 마리 잃어버린 양을 찾아서 막 다니고 있는 겁니다. 아흔아홉 마리는 지금 다 잃어버린 양이에요. 거기는 목자가 없어요. 목자 없는 양은 다 잃어버린 양이에요. 이거, 이 말씀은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을 하나님께서 너희들 다 잃어버린 자라고 한 사실을 알게 하기 위해서 말씀하신 거예요. 한 마리 양만 잃어버린 게 아니라 백 마리 양 다 잃어버린 겁니다. 이사야서 오십삼 장에 보면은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다 양 같다 그랬죠? 이사야 선지자는 말씀하기를 이 땅에 있는 모든 사람이 다 잃어버린 거예요. 한 마리만 잃어버린 것이 아니라 이 땅에 있는 모든 사람이 다 잃어버렸기 때문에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신 것입니다. 바리새인도 잃어버린 사람이요, 서기관도 잃어버린 사람이요, 죄인도 잃어버린 사람이지만 거기서 나오는 말씀을 보면은 다 잃어버린 거예요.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하잖아요. 너희 중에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은 뭐냐, 바리새인하고 서기관들을 두고 하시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할 때 너희 중에 누구냐? 바리새인하고 사두개인이기 때문에 그 사람 다 잃어버린 사람이에요. 한 마리만 잃어버린 양이 아니라 이 땅에 있는 모든 사람은 다 잃어버린 사람입니다. 한국 사람도 잃어버렸고 미국 사람도 잃어버렸고 남자도 잃어버렸고 여자도 잃어버렸고 또 병든 사람도 잃어버렸고 건강한 사람도 다 하나님으로부터 잃어버린 사람들인데 자기가 잃어버린 것 자체를 모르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지옥 가는 거예요. 그럼 누가 구원받았나요? 이 세리가 구원받은 겁니다. 세리가. 죄인이 구원받은 거예요. 자기가 죄인인 걸 아는 사람만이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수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다니면 자기는 죄인이 아닌 것으로 생각하고 있어요. 자기 집에 기독교라고 하면은 자기는 죄인이 아닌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주기도문 외우면은 자기는 죄인이 아닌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우리가 알아야 되잖아요. 모두가 죄인인 것을 알아야 되는데 자기는 죄인이 아니라는 사람이 있는데 그런 사람은 얼마나 더 많은 죄를 지었나요? 어디 백 마리 양 다 잃어버렸나요? 에? 맞나요? 백 마리 양 다 잃어버렸죠. 세리도 잃어버린 죄인이고 바리새인도 잃어버린 사람인데 잃어버린 것 자체를 모르고 있잖아요. 서기관도 잃어버렸는데 자기는 하나님을 원망하면서도 자기는 잃어버리지 않았다고 얘기하고 자기는 죄인이 아니라고 죄인인 것을 모르는 죄인, 얼마나 나쁜 사람이에요. 어떤 사람이 사람을 죽였어요. 그래서 이제 재판장 앞에 딱 갔는데 너 왜 사람 죽였냐? 너 사람 죽이면 감옥 가는 거 모르냐니까 아, 그 사람이 나한테 잘못해갖고요. 홧김에 어떻게 했는데 죽었어요. 이게 되냐고 이게. 잘못했습니다. 이게 아니라 이유를 막 댄다고 그래서 되느냐고. 그럴 수 없는 겁니다. 자, 여기 나오는 이 말씀을 보면서 세 번째 나오는 말씀을, 이 통사를 보면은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이다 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이다. 우리 마음속에 무엇을 기억하고 살고 있나요?
아침에 일어나서 무엇을 가장 먼저 기억하는지, 또 집을 나가면서 무엇을 기억하는지, 또 일을 하면서 여러분이 무엇을 기억하는지, 또 저녁에 집에 와서는 무엇을 기억하는지, 하나님을 얼마나 기억하고 살아가는지. 신명기 칠 장 십팔 절을 보면은 칠 장 십팔 절 보겠습니다. 아, 그들을 두려워 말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바로와 온 애굽에 행하신 것을 잘 기억하되. 그 기억하되 거기에다가 동그라미를 딱 쳐놓으세요. 기억하되. 어떻게 했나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인도하여 내실 때, 애굽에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해 내실 때 네가 목도한 큰 시험과 이적과 기사와 강한 손과 편팔로, 편팔을 기억하라. 강한 손과 편팔을 어떻게 했어요? 앞에는 홍해바다, 뒤에는 애굽 군대가 왔을 때 어떻게 했나요? 이 모세를 통해서 네 지팡이를 가지고 손을 내밀라 했을 때 홍해바다가 갈라지잖아요. 하나님께서 이제 정말 그 죽음 앞에 있을 때 이 바다를 갈라가지고 이스라엘 민족을 인도해내잖아요. 뒤에는 애굽 군대가 쫓아오는데 앞에는 이제 홍해가 바다가 막혀 있잖아요. 근데 어떻게 해서 하나님께서 강한 손과 팔로 그 바다를 가르시잖아요. 저는 이집트에 가가지고 이스라엘 민족이 건너갔던 그 홍해바다 앞을 딱 봤어요. 거기 우리 브레드린 모임에서 수양관이 있어요. 수양관이 있는데 딱 일리 지나갔다고 그러더라고요. 글리. 근데 그냥 그 물이 넘실넘실하는 홍해바다인데 있잖아요. 엄청난 큰 이 바다, 바다입니다. 근데 그냥 그 딱 하나님께서 그 이집트의 그 바다, 홍해바다를 가르신 거예요. 얼마나 놀라운지. 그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이 이렇게 기적을 베푸시고 이적을 행하셨는데 이 하나님을, 능력을 베푸신 하나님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거예요. 기억. 우리 기억하지 않으면요, 다른 것이 마음속에 딱 들어오는 겁니다. 하나님을 여러분들이 기억하는 삶을 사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예. 잠시 생각만 다른 생각했다면은 하나님을 기억하기 힘든 겁니다. 우리 마음속에는 다른 것이 막 들어오는 거예요. 제가 세 가지 말씀드렸어요. 첫 번째는 하나님 말씀을 듣는 것이다. 듣는 거. 두 번째는 하나님을 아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 세 번째는 하나님을 뭐라고요? 기억하는 것이다. 영어로 리멤버. 그죠? 맞죠? 리멤버. 기억해야 되잖아요. 하나님을 기억하는 이 삶이 우리들 심령 가운데 기쁨이 있고 만족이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신명기 칠 장 십팔 절에 보면은 기억하라고 말씀하고, 기억하라. 십구 절에도 보면은 뭐라고 그랬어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인도하여 내실 때 네가 목도한 큰 시험과 이적과 기사와 강한 손과 편팔을 기억하라. 이 기억하라는 것은요, 명령이잖아요. 명령. 어? 기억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그게 아니라 기억하라. 기억하라. 하나님을 늘 마음속에 기억하면요, 생각하고 기억하게 되면 하나님을 사랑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얼마나 좋으신 분이셔요. 능력이 많으신 분이시고 바다를 가르신 분이고 애굽의 장대를 다 치신 분이시고 이스라엘 민족을 죽음의 사자에서 넘기신 유월절 어린 양 되신 예수님을 믿음을 통해서 이스라엘이 구원받고 이제 광야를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잖아요. 우리에게도 하나님은 능력을 행하실 하나님을 기억할 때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은 놀랍게 우리를 축복하시고 인도하시고 이끌어 주시는 것입니다. 네 번째는 뭘 해야 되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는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팔 장 일 절입니다. 내가 오늘날 명하는 모든 명령을 너희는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고 번성하고 여호와께서 너희 열조에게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얻으리라. 여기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은 지켜 행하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켜 행하라. 내가 오늘날 명하는 모든 명령을 너희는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고 번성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 가지 말씀을 오늘 드렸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삶이 무엇인가? 첫째는 하나님의 이 말씀을 듣는 것이고, 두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을 이제 하나님을 아는 것이고, 하나님이 얼마나 사랑이 많으신지, 은혜가 풍성하신지, 용서가 얼마나 많으신지, 하나님은 자비가 얼마나 많으신지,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알 때에, 어떤 지식적으로 아는 것이 아니라 경험적으로 알 때에 나를 지켜주시고 또 인도하시고 이끌어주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알게 될 때 하나님 우리가 더욱 사랑하게 되잖아요. 그 다음에는 하나님을 어떻게 하라고요? 하나님을 늘 리멤버, 기억하는 겁니다. 예. 하나님을 기억하지 않으면 다른 거 다 기억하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는 하나님 말씀을 지켜 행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하나님을 말씀을 우리가 지켜 행하는 것. 오늘날 명하는 모든 명령을 너희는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고 번성하고 여호와께서 너희 열조에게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얻으리라. 우리가 승리하는 삶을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우리가 사랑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데 오늘 네 가지 동사를 이렇게 살펴보았습니다. 첫째는 하나님 말씀을 듣는 것이다. 두 번째는 하나님을 우리가 아는 것이다. 세 번째는 하나님 말씀을 기억하는 것이다. 네 번째는 하나님 말씀을 지켜 행하는 것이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와 같이 새해 사랑하는 성도님들과 함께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함께 나눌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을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저희들을 창조하신, 저희들을 구원하신, 지금도 저희를 함께 하시는 하나님, 저희들을 영원한 곳으로 인도하실 이 하나님을 저희들이 알고 하나님을 더욱 잘 사랑할 수 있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우리 안산동부교회 성도님들 모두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넘치기를 간절히 기도를 드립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정말 하나님이 약속하신 이 놀라운 말씀들을 저희 십 년 가운데 간직할 수 있도록 도우셔서 이 말씀을 알고 또 듣고 또 기억하고 또 순종할 수 있도록 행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셨기를 원합니다. 이 모든 말씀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고 기도합나이다. 아멘.